세 번째 악습은요, 푸념이에요. 푸념. 우리 이제 악습에 대해서 잘 아시죠? 제가 하도 악습 악습 해가지고 자존감을 해치는 나쁜 악습입니다. 그걸 줄여서 악습이라고만 해요. <laughs> 아, 성우님 손 하나 들으셨네요. 예. 자, 좋습니다. 그러면 힘내서 한번 푸념 해보도록 할게요. 푸념은 어, 가장 짜증나는 습관입니다. 푸념이라는 게 뭐예요? 일단 푸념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푸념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푸념. 푸념이 뭐죠? 푸념은 뭐냐면 어, 자기 한탄을 하는 거예요. 아, 나 불쌍해. 나 연애할 시간 없어. 아, 나는, 난 연애할 시간도 없고 연애할 만한 나는 능력이 없나 봐. 이런 거 자기 비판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기 한탄. 나 불쌍해. 나 불쌍하지? 나 이렇게 연애하는 거, 연애도 못하고 나 이렇게 바쁘게 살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 갖다가 푸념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자기 한탄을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사전적인 의미로는 자기 한탄을 하는 거 갖다가 푸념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 푸념을 하는 사람들이 깨달아야 할 첫 번째는요. 어, 첫 번째는 예, 그들의 삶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그들의 느낌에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얘기했지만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은 항상 뭐라고 해요? 자기 삶의 문제를 항상 탓해요. 아, 나는 어때? 어떤 내 삶은 어때? 항상 시궁창이야. 막 이렇게 삶에 대해서 논, 논의를 하지만 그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문제, 세상을 받아들이는 느낌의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푸념하는 사람들은 항상 자기를 희생자라고 생각하고 그들의 삶을 스스로가 통제할 수라고, 통제할 수 없다라고 믿어요. 예. 그게 문제점입니다. 예. 자기가 항상 이용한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원하거나 필요하다거나 하는 일을, 모든 일을 할 시간이나 능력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문제죠. 하지만 여러분에게는 세상 모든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시간이 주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해야 한다고 느끼는 모든 일을 할 시간이 매일 이십사 시간이 있다라는 거죠. 세상, 아, 그 저번에 아부에서는 그렇죠? 이 세상은 불공평하다고 얘기해드렸죠. 근데 이 푸념에서 얘기를 해드리는 이 시간은요, 공평해요. 예, 여러분들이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해서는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오늘 이렇게 방송 듣고 계시잖아요. 여러분들의 선택인 거죠. 모든 일은 여러분들의 선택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누구도, 누구도 이 삼성 이재용 회장도 자기 이십오 시간 살지 않아요? 그 사람도 이십사 시간 살아요. 어떤 사람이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이십사 시간이라는 공평한 시간을 부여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공평한 거예요. 예. 다만 어, 근데 이제 우리 푸념, 푸념하는 사람들은 어, 너무 많은 일을 떠맡아요. 너무 많은 약속을 하고요. 무슨 얘기냐면 푸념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착한 사람들이 많아요. 여자분들도 그렇고, 이거는 여자분들도 그렇고 나, 남자분들도 그렇더라고요. 이게 자기가 너무 많은 일을 떠맡고요. 너무 많은 일들을 약속해요. 예를 들면 직장에서도 그래요. 내가 항상 예스맨이야. 그러면 내가 항상 어, 난 괜찮아. 나 할 수 있으면 예, 예, 다 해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너무 착한 사람이에요. 남들이 좀, 아, 해줘. 좀 부탁하면은 거절 못하고 그냥 엥 하면서 해주고, 그냥 그런 사람들이, 푸념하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게 연애적인 문제에서도 똑같아요. 연애적인 문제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딱히 해달라고 하지도 않았지만 다 그걸 약, 해달라고 하면 다 약속하는 거야. 해줄게, 해줄게 다 약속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게 되면은 나중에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상대에 대해서 불평이 폭발해요. 그래서 남, 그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이 어떤 행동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여러분들 다 이 푸념을 하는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돌아가는 질문이에요. 어떤 행동이에요? 결과적으로 내가 계속 퍼주다가 남, 상대방에게 욕하죠. 아, 오빠 나 왜 안 알아줘? 뭐 이런 거 화내요. 왜 화내? 그리고 아, 오빠 왜 나한테 인정 안 해줘? 아니면 아, 나 너한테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너 나한테 이렇게 할 수 있어? 이렇게 화를 낸다니까. <laughs> 그죠? 예. 너 어떻게, 그리고, 그리고 남들에게 또 욕해요. 남들에게 욕하는 사람도 있어. 그래서 남자들 중에서, 제가 남자니까 남자들의 세계에 대해서 좀 알잖아요. 그럼 남자들 친구들 중에 보면요, 자기 와이프 욕하고 자기 여자친구 욕해요. 아, 내 여자친구 뭐 나, 뭐가 나빠, 뭐가 좋아, 이런 식으로 얘기해. 자기 와이프한테는 그 얘기 한마디도 못하면서, 와이프나 자기 여자친구한테는 한마디도 못하면서 자기 남들한테는 맨날 뒷담화 까는 거죠. 아니, 그게, 그게 뭐예요? 그게 병, 진짜 욕하고 싶어요, 그런 거. 그죠? 왜 남에 대해서 욕해요? 그게 자기, 그러면 왜 그 사람을 사랑합니까? 예. 왜 그 사람이랑 계속 지내는 거예요, 도대체? 이런 식으로 하면, 근데 이렇게 하게 되는 원인이 푸념하기에 있다라는 거죠. 예. 너무 여러분들이 착해서 그런 거예요. 착한 게 좋은 게 아니라니까. 그래서 너 여러분들 참 좋은 사람이에요. 근데 좋은 사람이 연애를 잘 못해요. 예. 연애적으로 내가 주도권을 많이 빼앗기는 사람이에요. 항상 주도권을 빼앗기고 항상 내가 부탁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죠. 자, 이렇게 화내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그래가지고 우리가 친구 혹은 사랑하는 사람, 뭐 직장 동료들에게 비난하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지금 얘기해드린 것처럼. 그런 것들을 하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요, 결과적으로 내 삶을 통제할 수 없다라고 믿게 돼요. 결과적으로. 내가 무력감을 느끼잖아요. 결과적으로는 내가 할 수 있는 뭐, 이름 뭐야? 내 삶을 통제할 수 없고 남들에게 뒷담화 까는 일밖에 할, 할 게 없다라는 걸 자기가 스스로 증명하게 되는 거니까. 그런 여러분들의 행동 태도가 여러분들이 만들게 되니까 그런 거예요. 예.
자, 이 푸념하는 사람들의 이 그 습관을 바꾸려면요, 일단은 절대, 첫 번째로는 절대 불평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 예, 이 불평이라는 건요, 어, 나 불쌍해 라고 얘기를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 나 불쌍하지. 어, 나 불쌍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불평하게 되면은 어떻게 해요? 짜증내죠. 처음에는 받아줘요. 아, 그래, 너 힘들어. 너 착하니까 힘든 거 알아. 근데 얘기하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합니까? 경, 결과적으로 너무 심하면 짜증내요. 예. 푸념하는 사람들은 내가 불쌍하게 여겨지고 싶고 동정받기를 원하지만, 그리고 또 자기, 자기가 동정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내가 자, 잘했잖아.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내가 직장에서도 다 예스맨이었고 내가 얼마나 봉사를 많이 했어. 사람들 나 힘들 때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예. 하지만 그렇지 않죠. 실제 현실에서 사람들은 남 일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지 밥그릇 못 챙겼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사회는 냉정하게 되잖, 냉정하잖아요. 자기 밥그릇 자기가 못 챙기면은 누가 좋아합니까? 예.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이기주의가 좋은 거냐 이타주의가 좋은 거냐 이 얘기를 했는데, 뭐가 좋다 나쁘다라고 볼 수 없는 거예요. 다 필요한 거예요. 이기주의도 필요한 거고 이타주의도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자, 스스로 동정받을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사람들은 짜증만 날 뿐 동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과연 푸념만 하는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자기를 불쌍하게 여겨주는 건데, 그러면 스스로가 불쌍해지기를 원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대답에 대한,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요, 항상 no여야 됩니다. No. Yes랑 no 있으면 no입니다. 예. Yes라고 하면은 제가 할 얘기가 없습니다. <laughs> 제가 예. 해드릴 가끔 몇 명 있었어요. 근데 제가 수업을 할 때 가끔 yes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뭐라고 했, 그 사람은 그 사람, 그분들은요, 인생의 주인공이 자기가 아닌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제가 물어보잖아요. 인생의 주인공이 누굽니까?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자기가 아니래요. 자기는 그냥 사회적인 부속품에 불과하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죠. 예. 그런 분들이 좀 있으셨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심리 치료적인 측면으로 접근해야지, 뭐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이건 연애적인 문제는, 연애적인 문제가 이제 심리적인 걸로 이제 좀 확장이 된 거죠. 예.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선택해야, 선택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싶은 직업, 살고 싶은 시, 집, 뭐 내가 어울리고 싶은 여자친구, 남자친구, 이런 것도 여러분들 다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꼭 그 남자만 만나야 되는 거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 하시라고 제가 누차 얘기를 해드리죠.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 직업이 원하는 바를 맞추기 위해서 팔십 시간 일할 수도 있지만 그 일 그만두고 사십 시간짜리 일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 내가 뭐 그렇게 하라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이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는 불가능할 수 있죠. 다만 이런 거예요. 이런 측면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만약 많은 돈을 벌고 승진을 하기 위해서 일주일에 팔십 시간씩 일하고자 했다면요, 절대 상사를 비난하거나 뭐 복사기가 느리다고 탓을 하거나 뭐 개인적인 시간이 없다고 불평은 늘어놓으셔, 늘어놓으셔서는 안 됩니다. 왜? 아무도 여러분에게 그런 목표를 하라고 시키지를 않았어요. 여러분이 선택을 한 거니까 그런 거예요. 예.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승진을 하기 위해서 팔십 시간 일하기로 한, 여러분이 결정을 한 거지 누구도 그런 일을 갖다가 목표, 목표를 추구하라고 강요한 적이 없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여자를 못 만날 것 같고 남자친구를 못 만날 것 같아서 내가 수줍어 있지만 사실은 내가 외출도 안, 주말에 나가서 내가 시도조차 안 해보잖아요. 나를 갖다가 나를 여자분들이라면 나를 좀 다른 모임에 가가지고 나라는 존재, 예쁜 나, 이쁘고 어? 젊은 여러분들의 모습을 갖다 보여주려고 생각을 안 하시잖아요. 그죠? 그렇게 집에 호-, 소-, 남아있으시면 소심한 채로 그냥 수줍은 채로 남아 계시는 것 뿐이에요. 근데 이것 또한 여러분들의 선택, 선택이죠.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분들도 맨날 아, 나 불쌍해. 나 아무도 나 못생겨서 나 아무도 만나주지 않을 거야 라고 하지만요. 막상 나가서 뭐 진짜 헌팅이라도 하시고 뭐 그렇게 안 하시잖아요. 뭔가 모임에 나가신다거나 뭔가 여자를 만날 궁리에 대해서 좀 더 노력을 하시지 않으시잖아요. 그냥 혼자 욕하, 자기 스스로 그냥 푸념만 늘어놓는다고 해서 해결되는 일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불평하는 일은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남들에게도 원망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불평하는 일은 이제 그만두고 여러분이 어떤 삶을 살지, 어떤 일을 참여할지, 어떤 사람을 만날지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우치기 바랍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네. 제가 이타주의하고 이기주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린다 그랬는데 오늘 너무 시간이 오래 가가지고 제가 오늘 또 역대 또 어제에 이어서 또 어제에 이어서 또 갱신을 했습니다. 예, 한 시간 십칠 분. 혹시 제가 여태까지 수업을 해드린 내용에 대해서 질문사항 있으시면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슬기님 항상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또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카페에 우리 미르코 연애라고 치시면 아마 카페 뜰 거예요. 네이버에 그, 그 연애 스펙업이라고 이제 뜰 거니까 그거 보시고, 예, 카페에다 글 남겨주시고요. 제가 최대한 어, 여러분들에게 책임져 드리는 행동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